예, 이천이십일 년 추계 생물공학회는 경주에서 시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석학 여섯 분의 plenary lecture와 아홉 개의 international session과 어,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고요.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 처음으로 다시 개최되는 어, poster board 등 천오백 명의 회원들이 모여서 성황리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인공지능 같은 것으로 대체가 될 것이고요. 어, 대체가 안 되는 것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새로운 것을 융합시키고 이제까지 없었던 분야를 개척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학회에서 어, 많은 분들을 보고 많은 것들을 배우면서 어, 자신만의 독특한 그리고 독창적인 생각을 발전시키는 기회를 갖기 바랍니다.